아이씨. 와, 이거 뭡니까 이거? <laughs> 여기 주소를, 주소가 나와 있지 않는 곳이어 가지고 어제 이제 여기 도착했었는데요. 주소가 안 맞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아침에 지금 이 사람들이 이제 데리러 왔어요. 그래서 지금 그 차를 따라서 지금 저 앞에, 앞에 픽업 트럭을 따라서 지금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기 그 <clears throat> 레드락 스파라는 곳이 여기서 약 십이 킬로미터 정도 이제 사우스, 사우스 쪽으로 있는데 이제 거기가 아닌가 봐요. 주소는 거기를 해놓고 여기다가 다시 또 하나를 이렇게 짓고 있는 건가 봐요. 그래서 이제 오더를 했던 사람의 주소는 어, 거기 원래 그 여기서 그 사우스 방향으로 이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곳에 주소가 돼 있고, 어, 저기 딜리버리 장소는 여기, 여기 하이웨이였는데 이 하이웨이만 주소가 나와 있고, 어, 번지수는 아, 어제 제가 섰던데 트럭 스탑에서 바로 그 근처에 백 미터 안에 있는 게 거기 이제 주소로 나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방법이 없어요. 그냥 기다렸다가 아침에 지금 뭐 연락이 그래도 돼가지고, 어, 지금 이 사람들이 내가 못 찾아올까 봐서 지금 왔어요. 주소가 안 나와 있는지 일단 한번 가서 봐야지 <laughs> 어떤 주소인지. 지금 현재 시간이 지금 이제 열 시가 다 되어, 다 됐어요. 여기 현재 시간은 토론토 시간은 열두 시고. 이, 이 사람들이 이제 스파를, 스파를, 어, 새로 여기다가 하나 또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 스파에 들어가는 그런 지금 물건들을 싣고 왔거든요. 어, 여기도 주소지가 있을 것 같은데 왜 주소를 그따위로 적어놨는지 모르겠네. 자기들이 이제 데리러 오려고 그랬는지 어제 오후에 도착해가지고 내가 주소가 여기 찾아보니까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회사에 계속 dispatch한테 연락을 했는데 걔네들도 이제 여기가 이제 일과 시간이 끝나서 그러는지 연락, 연락이 안 돼가지고 아침에 연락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토론토 시간은 지금 열두 시가 다 돼, 열두 시고 여기 시간은 지금 열 시고 그래요. 아, 여기가 지금 개발 지역이네요. 개발 지역. 뭐야, 이거 독도 없고 지금 뭐 어디 현장에서 이렇게. 아, 이게, 이게 습한 것 같은데 어디 주소가 있었네. 오칠공이라고 여기로 오라고 얘기를 했어야지. 차를 어디다 대라는 얘기야? 이게? Back? It's difficult. No dig. 오, 여기 진짜, 아, <laughs> 미치겠네 진짜. 간시 들어와서요. 간시. 여기 뭐 이게 각도가 안 나와요. 이게 승용차들만 들어오게 돼 있어 가지고. 아, 여기 이제 독이 없으니까 이게 원시적인 방법으로 이제 이걸 내려요. 이것도 언제 다 내릴지 모르겠어요. 이거 저 걸어 가지고 지게차로 당겨 가지고 여기 뒤에까지, 여기까지 이제 끌어내려요. 그래서 이제 포크리프트로 어, 올려 가지고 다시 내리는 이제 그런 시스템입니다. <laughs> 이런 건 시간이 오래 걸리죠, 이제. <laughs> 일일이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니까 차가 끌려 나오지 않을는지 모르겠다. 오, 나오네요. <laughs> 오.
어, 예.
A little bit more, Stan.
찌그러지네, 찌그러져. Hydro pool이에요. <laughs> 어, 이거 엄청나게 크네요. 이게 수영, 물, 물, 월, 물 담아 가지고
You're tight. You're right up against it. Right against the.
거의 빠져나왔어. It's good. 무겁지는 않는데 부피가 커가지고 하나 성공했고요. This is the last one. 어. 아, 오늘 최고의 난코스에 parking을 하고 마지막 delivery 마치고 지금 이제 캘리포니아로 갑니다. 아, 리버사이드로, 일단은 리버사이드로 가야 됩니다. 여기가 막 이제 새로 새로 이렇게 뭐가 많이 들어서네요. 여기 이제 고속도로에도 가깝고 어, 주변의 경치도 좋고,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스파도 있고 여기 겨울에 와서 휴양 휴양할 수 있게 이제 그런 시설, 창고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여기 뭐야, 캠핑카, 캠핑카도 여기 보관하는 데도 있고요. 수리하는 데도 있고. 삼백육십 마일. 어차피 그거 오늘, 오늘 안 끝나겠구만.
음, 그럴 수도 있지. 오래 걸리면은 안 되지. 아니, 아니, 오늘, 오늘 내일을 고- 고칠 것 같으면은 그- 그렇게 할 일이 없잖아. 샤워도 못 하고 간다, 씨. 음. 라스베가스 들어가서 샤워를 하고 가야지. 뭐. 어. 참, 개똥 호텔에서 탱자탱자 하고 있으면서 무슨 개 고생이야. 이씨. 이씨. <laughs> 그러면 그때 그냥 차를 못 가지고 가게 한다. 여기다 놓고 가야 된다고. 그 차를 거기다 놓고 가버리지. 뭐 하려고 차를 끌고 갔어. 호텔 잡아달라 그래야지. 걔네들이 월요일 날 오라, 오라 그랬어? 응. 이제 애리조나, 아, 저기, 이제 유타 끝나고 이제 애리조나로 들어가는데, 여기 애리조나가 한 삼십 마일밖에 안 되거든. 그리고 바로 이제, 바로 또 그 네바다로 들어가거든. 이제 그, 거기가 가장 이제 멋진 그 계곡이지. 버진. 처녀강. 어.
Slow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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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ly. 십 마일로 slowly. Empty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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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pty다. 그냥 패스, 패스. 씨발, 이거 또 parking하라고. 에이씨. 그냥 도망가 버릴래, 그냥. 쫓아오든지 말든지. 아,
In one thousand feet, merge onto I fifteen South.
알았어. 빨리 짜장면이나 시켜 먹고 룸서비스 시켜 먹어. 룸서비스. 룸서비스 시켜가지고 좀 싸가지고 와.